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11강 우리 분석 작업 <clears throat> 1번, 2번, 그런 다음에 기타 작업, 차트 작업까지 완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 작업 1번이면 피벗 테이블이죠. 오늘 피벗 테이블이 조금 재밌어요. 이때까지 쓰시던 늘상 다루던 옵션이 아니라 새로운 옵션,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기억하셔야 되고 요럴 땐 요런 식으로 만든다라는 거, 그거를 한번 오늘 배워보시는 피벗 테이블이 될 것 같네요. 자, 데이터 원본으로 갖고 오면 되죠. 삽입이 들어가고 데이터 원본으로 갖고 와셔갖고 요거 어디 있어요? OA 폴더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쉼표로 구분되어 있고 첫 행에 머리글 포함되어 있는 거 체크해 주시고 얘만 갖고 와라. 정확하게 우리 요게 CSV 메모장 파일이니까 텍스트 파일이니까 여러분들 가져오지 않고 건너뜀 이 데이터를 추가하십시오까지 체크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레이아웃을 잘 보셔야 돼요. 오늘 요 레이아웃을 요거야 늘 하던 거니까 어려운 게 없고 그림을 참조하여 설정하고 보고서 레이아웃을 개요 형식으로 상호 필드는 요거 요거 요것만 표시해라. 예, 그러면 금액 필드는 열의 합계 비율을 기준으로 그림과 같이 나도록 작성한 후 사용자 지정 이름을 금액 비율로 지정하시고요. 금액과 세액의 필드는 표시 형식은 필드 형식에서 회계 범주에서 이용해서 그림과 같이 설정하세요. 그런 다음에 피벗 테이블 옵션. 피벗 테이블 문제인데 이때까지 역대급으로 뭐가 많다, 조건도 많고 하셔야 될 것도 많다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문제가 이렇게 길어지면 여러분들 어렵진 않아요. 문제가 길어지면 솔직히 조금 짜증나는 건 있어. 저도 그렇잖아요. 어떤 문제를 풀더라도 좀 길어지면 좀 귀찮은 것들도 있기는 한데 문제가 길다고 어려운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찬찬히 우리 한번 따져보자고요. 자, 일단은 완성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선생님? 잘 보세요. 거래처 상호가 여기 들어가니까 얘는 지금 필터 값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렇게 떨어져 있고 여러분들 이렇게 되게 되면 여기가 시작 위치예요. 여기가 시작 위치예요. 당연히 B3가 시작 위치입니다. 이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행이니까 행선지가 행이에요. 행선지가 요게 행이에요. 요게 행. 그렇죠? 문제는 얘는 열이 있어요, 없어요? 그럼 열 없어요. 어떻게 하는데요? 그냥 다 합계금액, 합계금액, 금액 비율이라는 값들로만 이루어지는 걸로 나타나는 거지 열이 존재하지 않는 피벗 테이블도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요런 그림을 보고 아까 레이아웃은 여러분들이 보기를 보고 제공된 그림을 보고 판단하라고 돼 있잖아요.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열 안 들어가는구나. 행에만 행선지가 들어간다. 그리고 값에는 합계금액 하나, 합계세액 두 번째, 금액 비율 세 개가 들어갑니다. 몇 개가 들어간다고요? 네, 세 개가 들어가요. 근데 금액 비율은 문제에서 보게 되면 아까 보세요.
거래처 상호, 행선지, 금액하고 세액 4개밖에 안 갖고 오는데 금액 비율이란 열은 없는데요. 뭐를 이용해서? 금액을 이용해서. 문제 이렇게 나타나죠. 어디에? 금액 필드를 열합계 비율을 기준으로 해서 그림과 같이 나타나도록 작성한 거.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여러분들 잘 기억하세요. 금액은 일단 한번 집어넣죠. 땡겨놓으면 집어넣어지잖아요. 맞죠? 여기도 지금 뭐가 들어가요? 이것도 금액이란 얘기예요. 이것도 금액. 근데 얘는 금액에 대해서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다. 이해가 되실까요? 금액을 몇 번 땡기셔야 된다고? 두 번 땡기셔야 된다고. 선생님 그래도 돼요? 그래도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런 옵션들이 조금 더 살이 붙게 되면은 이런 것까지도 기억하셔야 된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필터 모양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아까 어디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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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표시하도록 하십시오. 그렇죠? 요거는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이렇게 필터로서 완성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안 해보셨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림을 요대로 줬기 때문에 요 그림대로 나머지 거야 뭐 이제 뭐 회계해갖고 천 단위마다 구분기호 찍고, 그렇죠? 예, 회계 금액 비율 이런 것들 글자 바꿔주시는 그런 요령만 기억하시게 되면 조금은 이때까지 풀었던 것과 조금 다르게 나온 유형이지만, 다르게 나온 유형은 아니죠. 피벗 테이블이니까 피벗 테이블 맞기는 한데 그 중에서도 다양한 옵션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게끔 무엇을 문제를 만들었다. 그렇죠? 이렇게 나오더라도 안 해보면 헷갈리겠지만 해보면은 이놈이 이놈이고 저놈이 저놈입니다. 준비가 되셨을까요? 예, 그러면 이 녀석 <coughs> 자, 한번 저하고 풀어보시면서 어디에서 손을 대는지 깔끔하게 이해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시죠. 자, 문제 이렇게 돼 있고요. 조금 크게 보자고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원본은 이렇게. 그러면 일단은 B2가 아니라 B3죠. 여기다 갖다 놓고 하면 편하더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 나중에 다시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얘는 그냥 삽입에 들어가 갖고 외부 데이터 원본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피벗 테이블에서 외부 데이터 원본에서, 그렇죠? 연결 선택. 어디 들어가신다고 여러분들? 예, 더 찾아봐야죠. 어디에? C 드라이브에. C 드라이브에. 그렇죠? 무슨 폴더? OA 폴더요. 거기 가면은 운송현황 CSV. 그렇죠? 예, 그래갖고 찾아와 갖고 뭐 할 겁니까? 열기. 그렇죠? 내 데이터에 머리글 있음. 그냥 문제를 끝까지 잘 읽으세요. 첫 행에 머리글이 포함되어 있음. 그렇죠? 요거 첫 행은 머리글이 될 거고 뭘로 구분되어 있다고요? 쉼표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기호로 분리된 상태도 뭘로 넘어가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고 탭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쉼표가 되겠죠. 이렇게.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여기서도 구분기호도 제가 두 가지 이상 문제로 나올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녀석은 옵션 버튼이 아니라 이제 나중에 비주얼 베이직 같은 거 전문적으로 배우시게 되면 이건 체크박스라고 그래갖고 액세스에도 이런 필기 문제가 나와요. 동시에 두 개 이상 선택할 수 있는 항목이기 때문에 요거 꼭 쉼표뿐만 아니라 다른 걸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 문제 끝까지 잘 보시고요. 넘어갈까요? 좋아요. 넘어갑니다. 갖고 와야 되는 게 있죠. 그러면 갖고 오지 않을 것만 따져주시면 돼. 접수일자는 갖고 오지 않으니까 열 건너뛰고요. 거래처 코드 필요 없죠. 열 건너뛰고요. 거래처 상호는 갖고 와야 되고, 행선지 갖고 와야 되고, 자, 차량 종류 건너뛰고요. 금액, 세액, 합계도 건너뛰죠. 그래갖고 건너뛰고요. 그럼 뭐만 갖고 온다? 요거 4개만 갖고 오라는 대로 그대로 문제 따라가 주시면 되시겠고, 그럼 마침 눌렀었을 때 데이터에 모델 추가할 거고요. 하라는 대로 쭉 나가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어려운 게 없다고요. 그리고 아까 여기 우리는 B3을 찍고 왔기 때문에 B3이 되어 있는데 혹시 B3이 안 찍혀 있으면 지우시고 B3을 눌러주시는 센스가 필요하다. 확인 누르시게 되시면 당연히 이렇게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질 겁니다. 이제 레이아웃 잘 잡아볼까요? 자, 레이아웃 한번 잘 잡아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거래처 상호는 어디로 간다? 필터로 가요. 여기는 어려운 게 없어요. 행선지도 열로 갑니다. 아, 행으로 갑니다. 그 대신 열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을 거고 결과는 이거랑 똑같아져야 돼요. 그랬었을 때 금액 합계, 세액 합계는 이거는 그냥 끌어다 놓으면 된다라는 게 이해가 되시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금액 비율이 하나 더 있잖아요. 제 얘기 맞죠? 이거 그림 조금 더 크게. 자, 여기 보시면 금액 비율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이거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선생님 한 번 더 끌어와도 되나요? 예, 한 번 더 끌어와도 됩니다. 금액을 한 번 더 끌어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시게 되면 이렇게 금액 2라고 나타나죠. 여기 금액 2, 아, 두 번. 자료를 두 번 끌어와서 사용하고 있구나. 이건 나중에 여러분들 문제 옵션에서 제공하는 대로 변형을 시켜주시면 되시는 거죠. 일단은 이렇게 레이아웃 상태에서 이 기본적인 틀 모양을 만들어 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됐나요? 예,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그렇네. 잘만 끌어다 놓으면 되는구나. 그럼 나머지 까러 가면 되죠. 보고서 레이아웃은 개요 형식으로 하세요. 디자인 가셔갖고 보고서 레이아웃은 개요 형식으로 해주시고요. 맞죠? 그런 다음에 상호 필드는 HMM. 그러면 상호, 거래처 상호가 여기잖아요. 여기 아까 필터가 들어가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지금 누르니까 안 나타나는데요. All자 앞에 있는 더하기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나타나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선생님 이거 일일이 다 체크를 풀으셔야 되는데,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하나만 체크가 돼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체크하셔야 되죠. HMM, 대한해운, 팬오션. 그럴 때는 여기 여러 항목에 체크를 하게 되면 앞에 이렇게 쭉 뭐가 붙어요? 쭉. 그렇죠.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붙죠? 근데 선생님 이거 다 일일이 지워야 되나요? 아니요. All에서 체크 표시를 한번 누르게 되면 싹 빠졌다가 한번 더 누르게 되면 싹 들어갑니다. 일단 싹 빠진 상태에서 하라는 대로 해줘. HMM 체크. 그렇죠? 그런 다음에 대한해운.
체크. 그런 다음에 펜 옵션 체크. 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그리고 여러분들 요 앞에 있는 거 체크만 잘할 수 있게끔 사각형 어디를 누르는 거냐. 그런 다음에 이건 반드시 여러 항목 선택이 체크가 돼 있으셔야 돼요. 한 가지 값이 아니라 두 가지 이상 값으로 저 피벗 테이블을 구성할 거기 때문에. 되셨죠? 그래서 확인을 누르는 순간 이렇게 기본적인 값들이 이제 맞아 떨어지기 시작할 거예요. 기본적인 값들이. 그렇죠? 그럼 이제 계속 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고, 이제 여기 두 번째 금액 필드를 열합계 비율로 <clears throat> 만드십시오라고 돼 있는데, 이 녀석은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값필드 설정 일로 바로 들어가시면 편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일단 이름부터 바꿔볼까요? 이름이 뭐라고 돼 있어요? 금액 비율, 금액 비율, 금액 비율. 그렇죠? 그런 다음에 이 금액 비율이 값 표시 형식이 뭘로 돼 있다고요? 값 표시 형식이 열의 합계 비율로 돼 있다고요. 여기 문제 그대로. 금액 필드를 열 합계 비율로. 이걸 이렇게 하셔도 되시겠고, 조금 이따 다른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을까요? 그리고 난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름도 바뀌고, 맞죠? 금액 비율로 바뀌고, 여기 있는 게 수치값에서 비율값으로 바뀌죠? 숫자 값에서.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면서 아, 맞아 떨어지는구나. 선생님, 다른 방법은 뭔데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게 되면요, 여기 값표시 형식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계산하지 않으면 원래대로 돌아갈 거고, 여기 보시면 총합계 비율 문제에서 제공하는 대로 이렇게 들어가셔갖고, 여기도 어차피 근데 이름을 바꿔야 되잖아요. 금액 비율이라는 이름으로. 그래서 아까 마우스 오른쪽에서 어디 값필드 설정으로 들어간 것 뿐이지 어떤 방법 쓰셔도 찬찬히 하셔갖고 완성만 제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삼각형까지 끝냈고, 자, 금액과 세액 필드의 표시권은 값필드 설정에서 금액도 마우스 오른쪽 값필드 설정 가갖고 뭘로? 회계 범주요. 그렇죠? 표시 형식에서 회계 범주로. 돈 표시는 안 붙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이거는 눈에 보이는 대로 하라고 하기 때문에 기호는 없음으로 세팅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렇죠? 얘만 해주셔요? 아니죠. 세액도 같이 하라고 돼 있으니까 얘도 값필드 설정 가셔갖고 표시 형식 들어가신 다음에 회계에서 기호만 없음으로 빼주시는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게 되시면 보시는 것처럼 점점 똑같아집니다. 점점 똑같아져요. 밑에 총합계까지. 그렇죠? 회계 범주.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 거 남았죠? 피벗 테이블 옵션에서 레이블 있는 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뭐만 달라져 있냐면 이제 강릉이 왼쪽 정렬돼 있는데 얘들은 지금 무슨 정렬돼 있어요? 가운데 정렬돼 있죠? 이거는 피벗 테이블에서 마우스 오른쪽 아무데나 들어가셔갖고 아무데나 놓고 오른쪽 들어가셔갖고 피벗 테이블 옵션 들어가신 다음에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만 해주시게 되면 이 피벗 테이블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운데 정렬도 깔끔하게 이루어지면서 지금 문제에서 맨 밑에 값 볼까요? 2, 3, 3, 2, 2, 3, 200, 그렇죠? 6, 261000, 그런 다음에 100% 똑같죠? 그래갖고 아, 10점짜리. 이때까지 늘 쓰던 방식과 조금 달라졌지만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이런 옵션들. 그러니까 결국 이거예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여기 레이아웃을 정확하게 잘 만들고 나면은 여러분들 디자인에서 보고서 레이아웃 같은 거 들어가고 총합계를 어떻게 표시할 건지, 그런 다음에 부분합 어떻게 할 건지, 그런 다음에 분석에 들어가고 간혹 가다가 무엇을 여기 계산 필드를 삽입할 건지 안 할 건지 이런 것들 세팅 통해 갖고 여러분들 문제 옵션이 조금 조금씩 다양해지고 있지만 한 번씩 다 연습해 보셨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완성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분석 작업 1번 끝냈습니다. 자, 분석 작업 2번으로 오죠. 유효성 검사입니다. 아유, 간단하네요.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서 판매 일자가 주문 일자 영역 이후면 뭐라고 그랬죠? 이렇게 된다고 그랬었죠. 그렇죠? 예, 이상이 이후, 예, 이전이 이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 날짜랑 날짜랑 비교하셔야 되네요. 그냥 날짜를 범위로 준 게 아니라 날짜랑 날짜랑 비교를 하셔야죠. 그냥 얘도 뭘로 하셔야 돼요? 사용자 정의로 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기본적으로 수식이라는 개념, 이상, 이하, 초과, 미만을 셀과 셀의 비교로서 이루어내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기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한대상 설정하시는 거고, 그런 다음에 뭐 부분합이죠. 뭐 부분합이야 너무 간단하니까 정렬부터 하고, 그렇죠? 등급은 오름차순 정렬하고 수량의 평균과 단가의 최대값을 순서대로 표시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새로운 값으로 대치만 풀어주면 되겠는데요. 이 문제는 항상 말씀드려요. 분석 작업 2번이 제일 10점 받기 편하다고. 어려운 개념이 아니잖아요. 순서만 잘 따라가셔라. 되셨죠? 요 녀석은 뭐 긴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바로 저하고 같이 작업하는 거 보시면서요. 그렇죠? 작업하는 거 보면서 우리 이 녀석은 바로 세팅 끝내놓고 차트 작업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셨고 분석 작업 2로 갑니다. 분석 작업 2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이용해 갖고 B24부터 E25 요거죠. 판매 일자는 주문 일자 이후에 판매된 게 돼야 되니까 당연히 그런 식으로 입력이 되게 세팅을 해주실래요? 그런 얘기죠. 데이터에 들어가서 어디로 들어갑니까? 유효성 검사 규칙. 그렇죠? 예, 데이터 유효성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얘는 설명 메시지도 없고 오류 메시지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하면 된다? 유효성 조건만 제대로 넣으면 된다. 아까 얘는 목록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는 치셔갖고 무엇이 보세요. 판매 일자 영역은 판매 일자, 예, 첫 셀만 찍습니다. 제가 쓰는 방법은 이렇게 혹시 수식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찍는 방법. 물론 범위가 들어가고 average 같은 거 쓸 때는 블럭 다 잡아갖고 평균 구하고 뭐 이럴 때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뭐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셀과 셀의 비교는 한 셀만 찍어주신 다음에 이후니까 크거나 같아요. 뭐보다? 주문 일자보다. 제 얘기 맞을까요? 그렇죠? 그래갖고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시면 요걸로써 일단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끝이에요. 그러면 선생님 이거 어떻게 확인해 봅니까? 아무데나 갖다 놓고 시험장에서는 이럴 필요 없어요. 그럴 시간이 없으실 거니까. 그렇죠? 이후 요게 예를 들어서 제가 요걸 판매 일자가 주문일자 이후, 잠깐 볼까요? 판매일자 영역은 주문일자 이후 영역 이후에만 아무거나 제가 날짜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 녀석이 이전으로 한번 가보죠. 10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갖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런 메시지가 뜨죠. 이거 날짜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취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오니까 이걸 굳이 시험장에서는 확인해 볼 필요는 없다. 근데 이렇게 제대로 세팅이 됐다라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해본 겁니다. 자, 부분합하러 가죠. 부분합은 선생님 뭐부터 합니까? 예, 볼 것도 없어요. 이제 여러분들 부분합은 머릿속으로 아마 다 입력이 돼 있으실 거예요. 2급 하셔갖고 오신 분들은 부분합이 또 제일 쉬운 문제 중에 하나니까. 그렇죠? 뭘로 들어간다? 데이터에서 어디 있나요? 예, 부분합. 자, 부분합이 데이터에 들어가고, 아, 정렬부터 해야 되죠? 죄송합니다. 개요에서 부분합 찾고 있었는데, 우리 부분합 하게 되면 정렬부터 해야 되는데 엄한 가고 있었죠. 자, 뭘로? 등급에 따라서 오름차순. 자, 등급에 따라서 오름차순부터 정렬을 해갖고 우수는 우수끼리, 정회원은 정회원끼리, 준회원은 준회원끼리 이거부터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엄한 거 할 뻔했죠. 자, 그래서 정렬부터 하시고 그런 다음에 부분합 바로 들어가죠. 자, 먼저 부분합의 그룹할 항목은 요거 말 그대로 따라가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등급별로 뭐뭐별로가 여기 항상 그룹할 항목이 되는 거고, 수량의 평균, 내가 알고 싶은 거는 평균, 할부 기간이 아니라 뭐에 체크가 들어가야 돼요? 수량의 체크, 딴 거 체크돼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근데 보통 맨 밑에 거 하나만 체크가 돼 있으니까 뭐 굳이 확인 안 해주셔도 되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해서 수량의 평균을 계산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확인. 또 하나 최대값이 들어가야 되죠? 좋아요. 부분합 한번 더 들어가네요. 그래갖고 뭐별로, 요거는 말이 그렇게 연결된 거죠. 등급별로 단가의 최대값. 그러면 등급별로 최대값을 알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뭐에? 단가의 최대값. 두 번째 하실 때 뭘 풀어요? 그래요. 여러분들 이것만 안 잊으셨으면 돼요. 새로운 값으로 대체를 체크를 푸는 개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죠. 그런 다음에 뭐를 눌러줘라? 확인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두 개가 다 나타나고 끝난 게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뭐 지우라고요? 개요 지우라고요. 그럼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부분합도 개요라는 그룹에서 하는 거고, 그룹 앞에 있고 여기 보면 그룹 해제 있잖아요. 아, 여기 있네요. 그룹 해제에 들어가서 뭐를 눌러주는 센스? 개요 지우기를 누르게 되면 아, 10점 끝났나요? 예, 끝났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 녀석이 편해요. 그렇죠? 10점 받기가 편한 거니까 여러분들 모만 없이 실수 없이 깔끔하게 처리만 해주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끝났어요. 그리고 분석 작업은 끝났고 이제 또 원래 화면 돌아오셔갖고 차트 작업만 해갖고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네요. 요 기타 작업 2번에 들어갑니다. 1번에 나올 때도 있고 2번에 들어갈 때도 있어요. 3번은 무조건 고정적으로 procedure가 나오는데 1번, 2번 들어간 거 순서 다 달라졌다 했고 별반 차이 없으니까 이게 왜 오늘 매크로가 1번에 나왔어? 그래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어차피 작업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순서대로 해나가셔도 되시는 거고 매크로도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기타 작업 1번 하시고 2번 하셔도 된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볼까요? 차트에서 일반 관리비와 난방비만 표시되도록 하라고요.
예, 주어진 차트가 이건데 뭐 빼란 얘기예요? 수선 유지비 빼란 얘기죠? 데이터 변경 들어가고 제외시키면 되시겠고요. 레이아웃, 그렇죠? 차트 레이아웃 들어가셔갖고 네 번째 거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차트 종류를 뭘로 표식 있는 거 끈선형 바꿔갖고 보조축으로 보내는 거 늘상 하시던 거. 차트 제목은 주소랑 연결하는 거, 요것도 늘상 하시던 거. 다시 뭐 제가 자세한 설명 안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많이 연습이 되셨을 거 아니에요. 맞죠? 잘만 따라오시면 되시겠죠. 기본 가로축 제목을 추가해요. 자, 가로축 제목이 추가가 됩니다. 가로축 제목 추가해갖고 B2. 그리고 얘는 지금 두 개가 같이 연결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연동하십시오. 그래갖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예, 호수하고 예, 호수가 연동이 될 수 있도록 가로축 제목을 호수랑 연동이 될 수 있도록 추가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기본 세로 주눈금선, 주눈금선이 하나가 들어가야 되고 범례는 위쪽으로, 그 다음에 둥근 모서리 안쪽. 자, 결과 한번 보시죠. 우리가 결과를 봤을 때 어디에? 그렇죠? 여기에 호수 나타나야 되는 거 맞죠? 그런 다음에 올라간 거 맞죠? 자, 차트에서 요게 우리가 이제 뭐예요? 주눈금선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조축 들어가고 차트 종류 바뀐 거는 똑같네요. 선생님, 이런 것들은 지금 레이블 쓰란 말이 없었는데 왜 레이블이 붙었을까요? 얘는 뭐에서? 얘는 여러분들이 설정하는 게 아니라 문제선 나타났지 않았지만 여기요. 이 레이아웃 4를 통해서 아마 나타나게 될 겁니다. 레이아웃 4를 누르게 되면 저 녀석까지 세팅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완성이 된 거고, 레이블도 없는데 레이블 저기 하란 문제가 생략됐나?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뭐에 따라서 문제에서 제공된 조건을 따라서 문제를 해결하시는 연습과 습관을 드립니다. 그게 여러분들 시험에서 점수를 정확하게 얻어내는 방법이다. 이 말씀 드리는 거죠. 그렇게 어려운 문제 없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여러분들? 충분히 이 정도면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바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네, 이런 것들이야. 우리 길게 끌 거 없죠? 길게 끌 거 없이 깔끔하게 우리 끝내놓고 다음 시간에 프로시저 하고 매크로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시죠. 차트는 제공이 됐고 요 모양이 만들어지랍니다. 그렇죠? 차트 모양 한번 좀 크게 한번 보죠. 이렇게 차트 문제도 조금 크게 볼게요. 잘 보이시면 좋으니까. 자, 됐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먼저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갖고 데이터 선택 들어가셔도 되죠? 그렇죠? 여기서 들어가도 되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데이터 선택 들어가셔도 된다고요. 그랬었을 때 뭐 빼라고요? 수선 유지비 빼라고. 수선 유지비 선택하고 제거만 누르면 되겠는데요? 확인. 그러면 일반 관리비와 난방비만 표시되도록 세팅이 된 거고 데이터 계열을 수정한 거 맞고요. 레이아웃 4. 아, 선생님 빠른 레이아웃 있는 거 보이시죠? 1, 2, 3, 4. 아, 그렇네. 레이아웃 4를 쓰니까 여러분들 뭐가 붙어요?
레이블이 붙죠? 그러니까 아, 여기서는 레이블 쓰란 얘기가 안 나와도 상관이 없었구나 이 생각하시는 거세요. 자, 그럼 난방비죠? 난방비는 여러분들 무슨 색? 주황색. 그렇죠? 뭐 아무데나 갖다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뭘로 들어갑니까? 차트 종류 변경. 난방비가 주황색이죠? 그렇죠? 주황색을 뭘로 바꿔주시고 데이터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꿔주고 무슨 축까지 보내라? 보조축까지 보내갖고 축이 두 개가 살려있게끔 만들어주세요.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네요. 늘상 하던 거고. 이제 차트 제목이 없는데 차트 제목 추가로 갈까요? 차트 제목은 차트의 어느 쪽에? 위쪽에 나타나고. 됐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차트 제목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디? 는 어디를 찍어요? C2를 찍죠. 엔터 끝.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이거 많이 썼잖아요. 손으로 쓸 때도 있고 이렇게 연결할 때는 항상 하라는 거 선택하시고 수식 입력줄 이용하신다. 그런 다음에 또 뭐? 기본 가로축 제목. 자, 가로축 제목이요. 축을 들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축하고 축 제목은 축은 아예 이거를 없앨 거냐 안 없앨 거냐는 거고 축 제목은 요 밑에 무슨 글자를 쓸 거냐 안 쓸 거냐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축 제목에 들어서 기본 가로축. 됐죠? 그러면 요거 체크해 주시게 되면 또 얘가 떠요. 그런 다음에 얘도 똑같이 셀이랑 연결하는 거니까 는 치고 어디를 쳐요? B2 셀. 호수랑 연결한다. 엔터. 아, 지금 호수랑 연결이 잘 됐습니다. 우리 3번까지 깔끔하게 끝난 거죠. 기본 세로 눈금선을 표시하고 이때는 이제 눈금선. 그렇죠? 눈금선. 어디요? 기본 세로. 기본 주의 세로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기본 주 세로니까 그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누르니까 여러분들 여기 회색으로 뭐 나타나는 거 맞으시죠? 좋아요. 그리고 여기 누르셨었을 때 여기 요렇게 선 나타난 거 화면으로 잘 보이실 겁니다. 화면 좀 크게 볼까? 네, 이렇게 잘 나타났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주시면은 하고 이제 범례는 어느 쪽으로? 위쪽으로. 범례 더블 클릭. 그렇죠? 어느 쪽으로 보낸다? 위쪽으로 보낸다. 필요 없으시면 닫으시면 되고 언제든지 얘는 더블 클릭하면 나타나는 거니까 여러분들 저거 굳이 표시 뭐 제 고향 말로는 걸구치면 저거는 없애버리셔도 됩니다. 그렇죠? 언제든지 더블 클릭하면 나타나니까 이제 다 됐네요. 5번만 완성하면 되겠는데요. 차트 영역의 테두리 스타일은 둥근 모서리, 안쪽 가운데, 그림자는 안쪽 가운데. 이건 많이 해보셨죠? 차트 영역에서 더블 클릭. 그렇죠? 테두리 가셔갖고 둥근 모서리. 채우기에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채우기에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얘는 테두리에 가셔갖고 둥근 모서리 주시고 또 하나 그림자는 여러분들 여기 페인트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하는 거죠? 효과에서 하는 거다. 이 정도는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림자 가셔갖고 미리 설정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안쪽 가운데니까 얘죠. 그렇죠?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그래서 자, 요 녀석 지웠었을 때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깔끔하게 맞아 떨어지나요? 예, 깔끔하게 맞아 떨어지시면 여러분들 시험 잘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고, 요렇게 10점짜리를 점수를 줄 때 놓치지 않아야 될 부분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 깔끔하게 점수 얻어내실 수 있었으면 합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진도가 잘 나가죠? 좋습니다. 다음 강의 때는 이제 우리 기출유형 3회, 그 다음에 매크로하고 프로시저 설명드리면서 얘도 이제 어느 만큼 좀 익숙해지지 않으셨나요? 이제 계속 제가 이제 기출문제 유형을 다뤄드릴 텐데 우리 지난번에 모의고사 3회하고 기출문제 이제 3회까지 하셨잖아요. 대부분의 이제 흐름과 개념은 이해가 되시고 앞으로의 기출문제에서는 특별한 거, 함수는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주 특별한 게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그 대신 조금 조금씩 나타나는 거. 예를 들면 뭐 add item 이런 것도 여러분들 하셔야 되잖아요. 다음 회차에도 이제 add item 맨날 row 점 row source만 쓴 게 아니라 다음 4회차는 그런 것들도 준비가 돼 있고 문제가 조금 유형이 변경되는데 거기에 맞게 여러분들이 해결 보실 수 있게끔 다양한 문제들이 나오니까 기본적인 개념 잘 이해하셨다가 추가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 접목만 잘 시키시면 컴활 1급 실기도 마무리가 되실 겁니다. 되셨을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11강 강의 요걸로 마무리 짓고요. 12강 강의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